암튼 제가 Wither Skeleton 공장 만든다고 난이도를 평화로움으로 바꿨었잖아요. 그래서 워든을 다시 옮겨야 됩니다. 하! 하! 아, 잠깐만, 이름표 다 써버렸다. 안 오냐? 헤헤, 이미 너랑 나랑 거리가 확실히 벌려져 있지롱. 잠깐만, 이름표 안 써진 건 아니겠지? 저번엔 잘 써졌거든요? 오케이, 온다. 확실히 오고 있어. 네? 아니, 너 왜 거기 있어? 저기 보이죠? 아, 위험한데. 야, 나부터 봐, 임마. 나 보이냐? 나 보이냐? 아니, 그쪽으로 오지 말라고요. 아니, 그쪽으로 말고 이쪽으로 돌아서 오라니까? 미친놈아. 얼떨결에 여기서 워든을 잡아보는 신울씨였고요. 원래 이럴 생각 아니었거든요. 아니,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? 워든 능지 수준 보소? 아니, 보통 이렇게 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? 제가 워낙 멀리 떨어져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제 계획은 이게 아니었습니다. 아니, 이렇게 잡아버린 신울씨였고요. 오케이, 됐어, 됐어, 됐어. 너무 가까운데? 음파 맞겠다. 한 대 맞추고 보고 있구나. 좀 더 떨어져. 많이 떨어져. 그리고 도망가. 워든씨? 빠진 건 아니죠? 음. 오케이. 이 정도면 적당하다. 아, 진짜. 오케이. 아씨. 저거를 못 맞춰서 일단 좀 더 멀리 떨어져야겠다. 젠장. 도망가! 일단 이제 발소리는 안 들리는데 그래도 가까워요. 최소한 워든 소리가 안 날 때까지 가야 됩니다. 그러면은 거리가 좀 벌려졌다는 뜻이거든요. 아, 저기 안 맞네? 오케이. 아, 젠장. 이야, 내가 화살을 못 맞춰서 그런가? 은근히 안 죽네. 처음에는 이 다리를 한쪽으로 길게 쭉 뻗어나가게 만들 생각이었거든요. 근데 그러면은 시간도 많이 걸리고 효율도 별로 안 좋을 것 같아서 그냥 뺑뺑이 돌게 만들었습니다. 여기를 조절하고 쏘세요. 아씨.
꼬였어요. 오케이. 아! 워든씨? 사라진 건 아니죠? 거리를 너무 벌려버렸네. 살아있다. 아, 죽은 줄 알았잖아.
Nope. Nope. Nope.
아이씨, 저게 다 안 맞네? 아이씨, 좀 가까운데? 주, 죽었니? 어, 잡았다. 아, 어쩐지 발소리가 더 안 들리더라. 이야.